이 번역은 용산, 용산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 경희중앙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과 빠르고 편안한 KTX와 일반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도 이 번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. 호텔, 서울드래곤 시티로 가실 분은 용산역 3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. This stop is Yongsan, Yongsan. The station 다음은 을 영상을 보고서는 네. 이 영상을 보고서이고서이이가상을보고이 영상을 보고서는 이 영상을 보고서는 이 영상을 t 고서는이 영상을 보고서는 이 영상을 보고서는 이영상